안녕하십니까. 고래방송국 설시은입니다. 남구는 지난 구일 십사 시와 십구 시 두 차례에 걸쳐 육 층 대강당에서 주민소통 참여단 오백여 명과 함께 제일 기 주민소통 참여단 만남의 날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민소통 참여단은 구민의 구정 참여 확대와 열린 행정을 펼치기 위해 마련됐으며, 앞으로 성별, 연령별 안배를 통해 이 년 동안 현안 사업에 대한 의견 수렴과 토론 및 공론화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남구 관계자는 각계각층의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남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남구는 구일 삼 층 회의실에서 올해 첫 남구 노사민정협의회를 가졌습니다. 남구 노사민정협의회는 노사민정을 대표하는 열여섯 명의 위원으로 구성돼 지역 노사관계 안정과 고용노동 현황 등을 해결, 심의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구월에 출범했습니다. 앞으로 남구는 노사민정 협력을 통해 구체적인 성과를 도출하고 현장 중심의 실천의제 발굴을 위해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남구가 십 일 공직자 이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공직자 특별 직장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송영길 국회의원을 초청해 진행된 이번 강의는 무한 잠재력을 가진 유라시아 국가들과의 협력과 이를 통해 새로운 경제성장 동력을 탐색하고 울산이 맡아야 할 역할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구 관계자는 이번 특강으로 북방 경제협력의 당위성과 필요성을 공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남구는 십 일 트러스톤 연금교육포럼 강창희 대표를 초청해 제백구십이 회 남구 한마음대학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백 세 시대 생애 설계와 자산관리란 주제로 직장인의 인생 후반 준비 비법, 저금리 시대 꼭 필요한 노후 준비 원칙 등의 강연이 펼쳐졌습니다. 다음 강연은 오월 팔일 이화여대 부속 목동병원의 남궁인 전문의를 모시고 응급한 일상 치명적 글쓰기란 주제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가 십 일 남부경찰서와 합동으로 구민들의 안전한 보행 환경을 위해 불법 주정차 위반 강력 단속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남구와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석유화학 산업 분야의 우수 아이디어를 보유한 예비 창업기업 육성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참가 자격은 석유화학 관련 기술을 보유한 남구 소재의 칠 년 이내의 창업기업으로 사월 팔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아이디어 마루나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남구는 주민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구정 소식을 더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팔 일부터 정책홍보 티에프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책홍보 티에프팀은 사월부터 구월까지 육 개월간 열아홉 명의 직원으로 구성돼 일자리 창출과 고래와 연계한 관광 활성화 방안 등 네 개 주제로 활동할 계획입니다. 남구가 특별조정교부금 삼십억 팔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특별조정교부금은 네 개 사업 총 삼십억 팔천만 원으로 도산 노인복지관 증축공사 십이억, 삼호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십억, 여천천 악취 개선 사업 팔억, 그리고 수암로 이면도로 엘이디 보안 등 공사 팔천만 원입니다. 산뜻한 바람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봄입니다. 봄이 주는 무한한 즐거움을 품에 가득 담으시는 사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남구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